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시편 십삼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시편 십삼 편 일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야훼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봉사하고 이렇게 사랑을 나누는 일을 하다 보면 이렇게 다른 사람들 모르게 조용히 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요즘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적극 홍보해야 됩니다. 그래야 함께 마음을 모으고 동참하는 사람들이 많이 많아질 것을 이렇게 바라봅니다. 제가 카리스 사업, 카리스 선교회 사업부에서, 사회사업부에서 이 영상을 만들어준 걸 제가 봤거든요. 제가 마음가짐 든 것은, 아, 주일날 함께 봐야 되겠다. 뭐 저한테 부탁한 것도 아닙니다. 근데 제 마음에 감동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 우리 사회사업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지난주 우리가 이렇게 삶의 우선순위, 그래서 시간과 재정의 우선순위에서 이야기를 이렇게 나눴는데 시간이 부족해서 못한 이야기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과도 연결이 됩니다. 아마 우리 사회사업부, 우리 봉사하시는 분들이 시간과 재정의 우선순위에 훈련되어진 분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또 감사한 것은 서포터즈처럼 가스펠과 또 우리 푸뉴마 선교회, 또 앞으로 비전 브릿지에서 함께 도와주시면 아마 우리 대학 청년국 내에 그런 아마 좋은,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일이 될 줄 믿습니다. 함께 봉사하고 함께 사랑으로 또 이웃을 섬기는 그런 성숙한 믿음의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근데 걱정이 되더라고요. 이 방송이 나오고 나서 막 사람이 몰려가면 어떡하지? 그러면 우리 사회사업부에서 감당이 안 될 거예요. 왜? 너무 이 사람이 많아도 이 손발이 안 맞거든요. 그래서 함께 봉사하실 분들은 꼭 카리스 선교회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장단이나 어, 함께 하고 싶어요 그러면 좀 조를 짜가지고 적당하게 인원을 분배해서 함께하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저도 함께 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같이 기도해 주시고 관심 가지고 또 이렇게 필요할 때 물질로도 함께 후원하며 함께 한번 멋있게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시간과 재정의 훈련에 대해서 함께할 기회가 있습니다. 사회사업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또 월드미션을 가고 <laughs> 또 리바이벌 코리아를 또 준비하고 또 이제 당장은 삼월 이십이, 이십삼일 날 우리 연합 수련회가 있습니다.
제가 연합수련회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왜 놀랬냐면 교회에서 어마어마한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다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영산 수련원 다 쓰죠. 또 인원이 모자라면 또 기도원까지 또 쓰고 거기 전체를 다 빌려서 이미 다 계약을 해놨어요. 제가 오기 전부터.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시죠? 어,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해요? 어? 이거 어떡하지? <laughs> 근데 여러분, 우리 믿음으로 능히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일박 이일의 수련회지만 저희가 점심, 저녁, 그 다음날 아침까지 식사를 하고 또 중간중간에 좋은 프로그램이 들어가고 또 영산 수련원 다 빌려서 쓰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교회에서 여러분들에게 그것을 다 이렇게 지원해주고 도와주는데 안 가면 손해죠. 제가 이렇게 구걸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이미 등록이 끝났습니다. <laughs> 등록이 끝났어요. 그냥 가시면 돼요. 단 회비가 있습니다. 왜? 그 재정 갖고 좀 부족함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또 간식도 같이 나누고 또 프로그램 가운데 필요한 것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마어마한 혜택을 누리는 거예요, 사실. 근데 여러분들이 회비가 이제 이만 원인데 이만 원만 내면 안 돼요. 더 내셔야 돼요. 예. 마음에 감동이 되면 더 내세요. 그래가지고 그거 모아서 우리가 또 사업사, 사회사업부도 돕고 또 좋은 일에 우리가 함께 사용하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조금 반응이 그래도 있어서 제가 좀 마음이 안심이 됩니다. 예. 안 채워지면 저 그냥 어떻게 될지 몰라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기도하면서 우리 일박 이일 수련을 아주 멋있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와서 기도할 때 어, 오늘하고 다음 주에 이제 접수를 하는데요. 여러분들 이미 등록 끝났다니까요. 이렇게 회비만 내시면 돼요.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혹시 아 목사님 저 시간이 진짜 없고 정말 이렇게 못해요, 시간이 안 돼요, 그러면 돈만 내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전혀 걱정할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같이 후원하고 돕고 그래서 행사를 하시기를 우리 같이. 자, 우리 대학 청년회에 와서 제가 금지한 단어가 있습니다. 행사와 동원. 이 두 단어는 금지어예요. 금지어. 우리가 하는 것은 영적인 축제입니다. 아멘. 행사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동원할 일도 아니에요. 저는 구걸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축복의 시간, 축복의 시간. 안 가면, 안 가면 손해. 그날 아마 집에 잠을 못 잘 거예요, 제가. 예. 근데 토요일 날 그날 안 가면 여러분 잠을 못 잘 거예요. 예. 괴로우니까 그냥 오시면 돼요. 예. 자, 그거라도 여러분들이 같이 아멘하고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봉독한 말씀을 가지고 어느 때까지입니까?
어느 때까지니까. 우리 시편 십삼 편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 읽어보겠습니다. 야훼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사람이 살다 보면 정말 고통스럽고 힘든 일을 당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지금 우리 제 가까운 지체들 가운데는 정말 말 못하는 고민 혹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문제와 시련을 당하게 되면 참 마음 가운데 큰 고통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고민을 이야기하면 항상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널 위해서 기도할게. 우리 같이 기도하자. 근데 이 말이 때로는 좀 무책임하고 전혀 이렇게 위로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가장 큰 위로는 함께 기도해 주는 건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자는 이렇게 탄식하고 있습니다. 뭐 시편 십삼 편 보니까 다윗의 기도라고 이렇게 특별히 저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도 왕으로 세워졌지만 삶 가운데 많은 그런 어려움과 힘든 일들이 있었던 것을 성경 이야기를 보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탄식하고 있습니다. 야훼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어느 때까지 제가 기다려야 되겠습니까? 어느 때까지 하나님의 응답이 나타나겠습니까? 어느 때까지 하나님 얼굴을 숨고 계시겠습니까? 정말로 힘들 때 그렇게 탄식하며 기도했던 다윗의 고백이었고 기도자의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어느 때까지 내가 기다려야 되겠습니까? 라고 기도하고 있는 삶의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저도 선교지에서 이십 년 세월을 보내면서 항상 이러한 탄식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 어느 때까지 우리 현지인 사역자들이 변화가 되겠습니까? 하나님, 어느 때까지 제가 어, 이 현지인 사역자들과 함께 돕고 이들을 성장시켜야 되겠습니까? 근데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항상 주님 저에게 주신 말씀의 응답은 딱 동일했어요. 문제는 너다. 어. 다른 사람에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항상 저에게 문제가 있음을 주님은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주님, 어느 때까지입니까? 어느 때 우리 가족이 변화되겠습니까? 하나님, 어느 때 이 사업이 좀 잘 되겠습니까? 하나님, 어느 때 이 건강이 회복되고 어느 때까지 제가 기다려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우리 마음의 변화, 생각의 변화, 그리고 우리가 마음을 다시 한번 작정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을 변화시키시고 우리 가운데 능력으로 그 길을 열어주시는 줄, 열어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우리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같이 크게 읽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제가 지금 긴장하고 있나 봅니다. 예, 왼편, 왼쪽 페이지랑 오른쪽 페이지 잘못 읽었어요. 자, 다시 십삼 편, 우리 그 시편 십삼 편 이 절의 말씀, 이 절의 말씀, 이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너무 괴로우니까 주님, 언제까지 제가 기다리고 참아야 되겠습니까? 그러면서 이 현대어 성경에 보니까 이 말씀이 좀 더 더 가깝게 다가오더라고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언제까지 쓰라린 이 마음을 간직해야 하나요? 언제까지 이 고통 견뎌야만 하나요? 날이면 날마다 당하는 이 괴로움 참아내야만 하나요? 언제까지 원수들이 우쭐대며 나를 우습게 여기는 꼴을 지켜봐야만 하나요? 제가 가끔 현대어 성경을 읽으면요, 의미가 되게 이렇게 다 더 다가올 때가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성경 읽을 때 이렇게 또 함께 비교해서 보면 은혜가 더 있을 줄 믿습니다. 종일토록 마음 가운데 근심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하루 종일 근심하고 걱정하는데 이 문제 때문에 잠도 안 오고요, 괴롭고 힘듭니다. 모든 일이 두렵고 고통스럽습니다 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이 기도자가, 이 믿음의 신앙인이 가장 두려웠던 것은 뭐냐면 마지막 고백이죠. 혹시 원수가 그것을 기뻐할까 봐. 우리가 영적인 믿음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 우리가 이렇게 낙심하고 실패함을 느낄 때요, 가장 기뻐하는 것은 누구냐면 우리 원수 같은 사람이 아니라 진짜 사단, 원수 마귀가 우리를 향하여 이렇게 조롱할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도자는 그것을 가장 걱정했던 거예요. 혹시 내가 너무 낙심하고 내가 막 이렇게 슬퍼하다가 혹시 원수 사단이 그렇게 기뻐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 제발 나의 상황을 좀 변화시켜 주시고 나를 도와주세요라고 간절하게 기도했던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기도자의 탄식의 이야기가 지금 기록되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러면 탄식으로 끝날 것인가? 아니죠. 탄식이 아니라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시편 십삼 편 삼 절로 사 절의 말씀 보면 어떻게 기도했는지 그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십삼 편 삼 절로 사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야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슬픔, 슬픔 가운데 탄식했던 다윗이, 슬픔 가운데 탄식했던 이 기도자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를 좀 생각해 주십시오. 세 가지의 기도의 포인트가 있는데 오늘 그것을 좀 더 집중적으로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나를 생각하다, 생각하다. 기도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탄식 가운데 있을 때, 슬픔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이것을 기도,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나를 좀 생각해 주십시오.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되게 강한 거예요. 하나님 진짜 살아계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지? 나 열심히, 그러니까 또 보상심리. 하나님, 내가 열심히 봉사했잖아요. 하나님, 나 어려서부터 열심히 기도하고 또 예배드리고 내가 신앙생활도 잘했잖아요. 하나님, 근데 왜 이런 고통이 나에게 찾아오나요? 라고 따져 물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자꾸 부정하죠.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막 그렇게 슬픔 가운데 탄식 가운데 기도하다가 마지막에 붙드는 단어는 뭐냐면, 하나님, 저를 좀 생각해 주세요. 하나님, 제발 저를 좀 생각해 주세요. 그렇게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미한 음성으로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할 것이고 참으로 너를 도와줄 것이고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줄 거야. 이런 음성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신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지, 함께한다는 것을 느끼지 못했다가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저 좀 생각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사랑의 음성으로 다가오실 줄 믿습니다. 또 두 번째 기도의 내용은요, 나의 눈을 밝혀달라고, 이렇게 밝혀달라고. 사람이 문제가 크다 보면요, 그 문제에 가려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상황이 너무 캄캄하고 어둡고 힘든 거죠. 그러면 사람들이 이게 영적인 눈이 감기면서 너무나도 환경적인 어려움이 다가오니까 그냥 눈이 가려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떠한 역사가 나타나냐면, 하나님, 우리에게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것을 보기 원합니다. 우리 이것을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 오늘 이 시간, 오늘 예배 가운데 그렇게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방법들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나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비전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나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응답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문이 열리고 이 땅의 길이 열리는 그러한 놀라운 응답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 십사 절로 십칠 절의 말씀 보면 그 예, 그러한 이야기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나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야훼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야훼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가 이렇게 도단성에 갇혔을 때 사람들은 그 아람의 군대들이 이렇게 찾아와가지고 걱정 가운데 있었어요. 아람 군대가 빽빽하게 그 성을 둘러싼 거예요. 아, 이제 우리 망했구나. 이제 우리는 전쟁 가운데 패하고 우리는 큰 어려움을 당하겠구나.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엘리사를 통해서 그런 은혜들을 이렇게 보여주신 거예요. 눈, 육신의 눈을 바라볼 때는 그런 군대가 가득 에워싸고 우리는 패배할 수 없었지만 그가 영적인 눈을 열었을 때 그 사환에게, 그 사환은 엘리사를 돕던 청년이었습니다. 하나님 그 사환을 통해서 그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기도하니까 하나님의 천사, 그 다음에 불말과 불병거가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것은 새로운 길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대학 청년부 여러분, 우리가 문제 가운데 절망하고 애통해하고 힘들어하고 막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 저의 눈을 열어서 새로운 것을 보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로서 새로운 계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풀리지 않았던 문제가 풀릴 수 있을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역사해 주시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주 전인가요? 우리 찬양 역전되리라. 그 찬양 너무 가사가 좋더라고요. 기도 기억나시죠? 역전되리라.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상황이 역전되는, 모든 상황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영적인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도 기도하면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된다는 것이에요. 세 번째 기도 내용은 뭐냐면 원수를 이기고 흔들리지 않게 해달라는 그러한 기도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년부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제가 원수의 그런 조롱을 듣지 않게 도와주시고 원수가 나를 이겼다고 비웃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저는 원수를 이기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시편 십삼 편 사 절의 말씀을 현대어 성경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가 저것을 눌러버렸다 하고 원수들이 떠벌리지 못하게 하소서. 내가 고꾸라지는 꼴 바라보고 고소해하지 말게 하소서. 되게 직설적이죠. 원수들을, 원수들이 기뻐하는 꼴을 못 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발 저 원수들 어, 나를 향해서 비웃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제, 진짜 하나님 제가 원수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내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좀 도와주시옵소서. 사람들이 이렇게 열심히 보면 피지컬 운동을 하잖아요. 육체의 어떤 그 건강을 위해서 막 기도하면서 근육을 만드는 것을 보거든요. 근데 우리는 신앙의 근육도 있는 거죠. 신앙, 신앙적인 것도. 진짜 우리가요, 고난과 고통과 어려움의 시간을 지나면서 우리가 훈련되어지는 거예요. 마음의 그 생각의 근육도 생기고, 마음의 근육도 생기고, 믿음의 근육도 생기고, 이 신앙적인 것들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성장해 가는 것을 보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요, 이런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들을 체험하다 보면 우리도 영적으로 이렇게 스스로 성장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원수를 이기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신앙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기도했다고요? 첫 번째, 하나님 나를 생각해 주시옵소서. 그 순서를 잘 기억해 봅시다. 하나님, 나를 좀 생각해 주십시오. 두 번째, 어떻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나의 눈을 열어서 영적인 것을 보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세 번째, 원수를 이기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나면 이제 마지막 결론적으로 세 번째, 기도자의 신뢰의 고백이 나오게 됩니다. 이 신뢰의 고백, 이것이 우리 기도 내용의 결말이 되어요. 결말. 처음에 막 괴로워요. 하나님, 나 너무 못 살겠습니다. 하나님, 나 죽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좀 제발 좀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언제 나타나시겠습니까? 왜 얼굴을 가리셨습니까? 막 기도하다가, 하나님, 그래도 제가 지금 힘든데 하나님 날 좀 생각해 주십시오. 하나님 생각해 주세요. 막 기도하다 하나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또 막 기도하다가, 네? 그 다음에 하나님, 제가 원수가 나를 향해서 어, 막 기뻐하는 꼴을 내가 지금 못 보겠습니다. 저희 원수 같은 것 좀 떠나게 해주십시오. 막 그렇게 막 기도하다가 결론적으로 어떻게 기도해요? 기도자의 신뢰죠. 신뢰. 우리 시편 십삼 편 오 절로 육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 절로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야훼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나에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현대어 성경을 읽어드릴게요. 주께서 이 몸을 끊임없이 한결같이 아껴주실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주께서 이 몸 건져주실 것이기에 한없이 기뻐합니다. 넉넉한 사랑으로 맞아주시는 야훼 우리 주를 찬양합니다. 마지막은 찬양과 감사의 고백인 것이에요.
이게 막 괴롭다가요, 하나님의 은혜를 탁 체험하잖아요. 그런 마음 가운데 막 감동이 밀려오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지금 고통과 절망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나에게 새로운 길을 보여줄 것을 내가 기대하면서 내 마음에 다시 한번 용기가 생겨요. 용기. 그러면서 나의 마음이 새로워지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지막의 고백은 그렇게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우리가 기쁨으로 나아갈 때 우리 안에 있었던 문제는 떠나가게 되고 원수는 떠나가게 되고 또 마침내 우리가 풀리지 않았던 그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냥 응답 주신 것을 미리 선포하고요, 찬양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지금은 괴롭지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내가 믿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내가 하나님을 내가 믿고 신뢰하고 끝까지 믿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그러한 믿음의 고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크고 작은 많은 문제들을 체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 고통 가운데 있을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고 기도할 때 주여 우리를 생각하여 주시고, 주여 영적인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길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여 우리가 원수를 이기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게 도와 주시옵소서. 마침내 우리도 믿음으로 감사하며 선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이러면서 기도하겠습니다. 문제가 있으신 분은 가슴에 손 얹어주시고 또 아프신 분은 아픈 곳에 믿음으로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어느 때까지 주님의 응답을 기다립니까? 이제 지치고 힘이 들고 어려움도 있습니다. 조금 더 인내하라고 하지만 우리에게 그 인내할 힘조차 없고 고통 가운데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때론 잠이 오지 않고 마음이 억울하고 분하고 주님 마음 가운데 힘든 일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원수가 이기는 꼴을 보지 못하겠습니다. 하나님, 제발 오늘 우리 가운데 나타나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춰주시사 다시 한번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생각해 주시고 또 우리 가운데 그 믿음의 확신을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영적인 눈을 열어서 우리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놀라운 복을 바라보게 하시고 기대하게 하시고 소망 가운데 꿈꾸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마침내 원수를 이기고 승리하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마지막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에게 응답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마침내 승리하였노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든 대학 청년국 지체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연약함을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젊은 날에 주님 말 못할 고통으로 아파하는 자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 연약한 질병을 주님 이 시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의 명하노니 모든 연약함과 질병은 떠나가라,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주여 예수의 보혈로 피를 뿌립니다. 주여 연약한 것을 고쳐주시고 우리가 다시 한번 믿음으로 승리하고 일어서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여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직장 가운데, 사업장 가운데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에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주여 크고 작은 많은 문제들, 주여 우리가 이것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다시 한번 믿음으로 일어서게 도와주시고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께서 늘 함께 하시고 승리케 하신 역사가 오늘 예배 자리에 함께 모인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